안녕하세요. 부천역 1등 부동산 집다방입니다. 오늘은 부천시 원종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서해선 원종역이 개통을 했는데요. 도보로 이용하시게 되면 한 15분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쪽으로 걸어 나가시면 버스 정류장이 1분 정도면 위치해져 있습니다. 저희가 보시는 정면에 있는 두 개 동으로 되어 있는 건물인데요. 저희는 이 왼쪽에 있는 동을 볼 겁니다. 현재 이 왼쪽 안쪽에 쭉 보시면 공원이에요. 이게 은대미 공원이라고 굉장히 큰 산책로를 가지고 있는데 간단하게 저녁에 퇴근하시고 산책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. 주변 환경을 보여드리면 굉장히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주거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방 3개의 구조를 보여드릴 텐데 매매 금액이 1억 4,500입니다. 요즘에 투룸도 이 가격을 안 하는데 현재 보여지는 건물이 뭐 80년대식 연립이 아니라 준신축급 건물입니다. 그럼에도 매매가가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는 혹시 투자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저렴하게 직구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꼭 한번 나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정면에 보이시는 주차장의 모습도 보이실 수 있고요. 저희는 안쪽 들어가서 보다 자세한 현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현관 입구에는 총 3칸의 세로형 신발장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집을 들어왔을 때 정면에 집이 보이지 않는 구조가 좋지 않다고 하죠. 근데 오늘은 이렇게 오른쪽으로 한번 꺾어서 들어가면 되는 구조라 더욱더 좋습니다. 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단열이나 소음 효과에도 굉장히 차단이 좋을 것 같고요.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둘러볼 텐데요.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원하셨던 정말 저렴한 방 3개의 물건입니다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정면에 이 거실 사이즈는 한 3.6m 정도 나오는 사이즈를 보여지고 있고, 소파는 오른쪽에 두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한쪽에 5, 6인용 소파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요. 왼쪽에는 TV 거실 수 있는 아트월 자리도 포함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우측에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놔두고 가셨다고 하니 옵션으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바깥의 조망 모습을 한번 볼 텐데요. 현재 보이시는 쪽이 이제 은대미 공원입니다. 이 공원이 굉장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추후에 저녁에 산책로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 보이시는 향은 오전에 해가 잘 들어오는 동향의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
반대쪽에는 대면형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기역자형 주방인데요. 냉장고를 혹시 두 대 두신다고 해도 두 대를 놓을 만한 자리가 보여지네요. 환기창도 넉넉하게 되어 있고 왼쪽에는 키 큰 장으로 해서 슬라이딩 선반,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재 가스가 들어오는 곳인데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지만 쿡탑으로도 변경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관 입구에 있는 첫 번째 방 모습을 먼저 살펴볼 텐데요. 대략적인 사이즈는 6자 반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. 아주 크지는 않지만 드레스룸이나 서브방으로 활용하시기에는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은 3룸 현장인데 거의 2룸 가격도 안 되는 현장이기 때문에 혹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방은 7자가 조금 넘는 방이고요. 베란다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보통 이 정도 평수에서 베란다가 작아서 사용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근데 여기는 통창으로 되어 있고 베란다 깊이도 굉장히 깊어서 사용하시기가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시 나가서 저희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인 욕실 안쪽에는 환기창이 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와 전체적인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욕실장 정도만 바꾸셔도 화장실 분위기가 확 달라질 것 같아요. 여기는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 메인 욕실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안방에는 2in1으로 들어와 있는 조그만 에어컨이 하나 더 보이고 있고요. 여기는 11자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. 통창이 되어 있어서 오전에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전체적인 모습을 보셨는데요. 정확한 여기 매매가가 1억 4,500입니다. 요즘에 부천에서 이 금액으로도 투룸을 구할 수 있을까 싶은데요. 준신축급 매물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저렴한 매매가로 나와 있습니다. 집주인분께서 금액을 많이 내리신 것 같아요. 이제는 팔려야 될 금액인 것 같은데요. 원종동에 위치해 있는 집이고요. 준신축이고 또한 원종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데 원종역은 서해선이 개통을 했고요. 1호선과 7호선까지 지하철로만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. 보다 자세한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현장 안내와 자세한 내용 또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